2016년도에 곡성이라는 영화가 나왔어요. 제목에서 느끼는 것처럼 굉장히 무서운 영화이긴 한데 그 영화는 유행어를 하나 남겼습니다. 초등학생 어린아이가 방 안에서 연필 가지고 열심히 뭔가 공부를 하고 있는데 경찰관 아버지가 뒤에서 뭔가 계속 묻는 거예요. 귀찮았던 모양입니다. 딸내미가 슬금슬금 일어나더니 무엇이 중헌디, 무엇이 중헌냐고, 도대체 뭐가 중헌냐고, 무엇이 하는 문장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무엇이 중헌디라고 하는 이 문장, 유행어를 남겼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무엇이 중헌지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크게 두 가지 주제입니다. 첫 번째, 순서 중요합니다. 아브라함 이야기를 해보려고 그럽니다. 아브라함은 구약 성경에 모세와 다윗과 더불어서 3대 큰 산이죠. 아브라함 하면 특별히 믿음의 조상, 열국의 아버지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원래 3형제 가운데 장남이었습니다. 바로 밑에 동생이 나홀이라고 그랬고 그 밑에 동생이 하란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하란이라고 하는 막내 동생이 일찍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그 자녀들을 형제들이 함께 이제 이리저리 맡게 되는데 롯이라고 하는 그 조카를 아브라함이 책임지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내려와서 정착할 때도 그 롯이 따라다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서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되는 내용을 창세기 12장 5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순서를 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브람이 아직 아브라함이라고 이름이 바뀌기 전인데 아브람이 그의 아내 사래와 1번, 2번 조카 롯과 3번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3번 있죠. 얻은 사람들 종들 4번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고향 땅을 떠나서 낯설고 물서른 땅으로 들어오게 되었는데 가나안 땅은 북쪽 지역은 그래도 곡창지대입니다. 그런데 남쪽으로 내려갈수록 이게 척박한 땅이에요. 특별히 아브라함이 정착을 했다라고 하는 남쪽 지역은 목초지와 사막지대 경계선쯤 되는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 목초지의 풀들도 메말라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거기서 겨우 버티면서 살려고 그랬는데 문제는 그 땅이 기근이 들어버립니다. 그렇지 않아도 목초지가 척박한데 기근이 들다 보니까 어떻게 더 이상 버티지를 못하고 서쪽에 있는 이집트 땅으로 잠깐 옮겨가서 살게 됩니다. 거기서 우여곡절을 거쳤고 거기서 다시 되돌아 나오게 되는데 되돌아 나오면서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재산을 굉장히 많이 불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집트 땅에서 선물로 가축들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으로 되돌아오면서 아브라함과 조카 롯 사이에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가축이 굉장히 많아져 가지고 돌아온 거잖아요. 그런데 돌아와 보니 이전에 있었던 그 땅은 좋은 목초지가 있는 땅이 아니에요. 척박한 땅입니다. 그런데 가축은 늘어났어요. 그러다 보니 아브라함의 종들과 조카 롯의 종들이 서로 목초지 싸움을 벌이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것을 가만히 보다가 보니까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조카 롯을 불렀습니다. 우리 헤어져야 되겠다. 네가 먼저 좋은 땅을 선택하면 나머지 남겨진 땅은 내가 차지할 테니까 네가 선택해라. 조카 롯이 어디를 선택합니까? 저쪽 동쪽을 보았더니 너무나도 기름지고 목초지가 풍성한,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 땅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처음에는 얼싸 좋다 하고 거기로 들어갔는지 몰라도 조카 롯은 거기서 패가망신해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일까요? 어떤 현상이든 전조 증상이 있게 마련입니다. 저는 아브라함과 조카 롯이 이런 관계로 헤어지게 될 수밖에 없었던 전조 증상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창세기 13장 1절 보니까 이집트 땅에 들어갔다가 이제 나오는 장면이에요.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 1번과 2번이 뭐예요? 조카 소유, 모든 소유와. 아까는 2번에 누가 들어있었어? 롯이 들어있었어. 롯이. 그런데 롯은 3번으로 밀리더니 2번에 소유가 들어있어요. 지금 소유가. 재산을 그렇게 물 많이 넓히더니 재산이 더 롯보다도 앞쪽에 지금 포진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창세기 12장 5절 말씀을 복습하는 의미로 다시 한번 볼래요? 1번은 아내 사래, 2번은 조카 롯, 분명히 3번 하란에서 모든 소유. 이게 이런 순서였는데 다시 한 번 더 13장 1절을 와보면 순서가 지금 바뀌었습니다. 아내 1번인 것은 분명하지만 소유가 앞쪽에 지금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롯은 뒤쪽으로 배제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저자는 실수로 이렇게 기록한 것이 절대 아닙니다. 성경의 저자는 지금 어느 순간부터 아브라함은 롯을 자기가 기르는 소나 양보다 더 뒤쪽에 포진시켜 놓고 있었다는 이야기를 이런 방식으로 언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다 보니 아브라함과 조카 사이에 목초지를 놓고 서로 티격태격 싸우다가 결별하는 수순을 밟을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들이 잘 부르는 노래 가운데 개구리송이라고 있습니다. 개굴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다. 아들, 손자, 며느리 다 모여서 하는데 얼마나 정겨워 보입니까? 행복해 보이고, 이야, 정말 그림으로 그려도 잘 나올 만한 그림입니다. 그런데 이 가사에 문제가 있는 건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아들, 며느리, 손자여야지. 아들, 손자, 며느리가 이게 아무리 며느리가 내 피가 안 섞였다 하더라도 며느리를 뒤쪽으로 이렇게 밀어놓으면 안 되죠. 그래도 어른인데, 어른인데. 그래서 어느 분은 이런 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저 노래는 분명히 시어머니가 맞는 거다.
그래서 며느리를 저 뒤쪽으로 빼놓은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는 사람이 있어서 함께 웃기도 했습니다. 순서가 이렇게도 중요한 것입니다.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뉴스에 등장하는 기사를 보면서 제가 밥을 못 먹은 적이 있어요. 강원도 원주에서 20대 부부가 둘째 아들과 셋째 아들을 방치해서 숨지게 해놓고는 암매장을 했다가 붙잡혔다는 기사였습니다. 첫째 아이도 발견되었을 때 보니까 피골이 상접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둘째 아이, 셋째 아이는 1년도 되지 않았을 때 이미 다 숨을 거두었던 상태였습니다. 먹을 것 주지 않고 내팽개쳐 두다 보니까 아이들이 견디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얼마나 배가 아팠을까요? 얼마나 울었을까요? 아이들이 얼마나 힘이 들었을까요? 더 기가 막힌 것은 정부에서 주는 아동 양육수당은 딸꾹딸꾹 다 받아서 먹었다는 것입니다. 그 돈 가지고 뭘 했겠습니까? 뭐 사 먹으러 다니고 게임하러 다니고 술 퍼먹고 그렇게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그 돈 가지고 입으로 밥을 넘겼으니 그게 사람입니까? 짐승도 그렇게는 안 합니다. 서로 사랑해서 결혼했고 서로 사랑해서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러나 그 아이들은 20대 부부의 관심 순서 밖으로 완전히 밀려나 있었던 것이고, 20대 부부에게 있어서 그 아이들은 놀고 먹는 것, 즐기는 것보다 항상 순서에서 밀려나 있다가 그런 꼴을 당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순서에서 밀린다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슬픔인 것이고 비참함이라고 하는 것 알게 되는 것이죠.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이게 순서가 자꾸 밀려나는 롯의 상황을 놓고 볼 때 롯은 결국 밀리고 밀려서 소돔과 고모라 성으로 들어가고 거기서 전쟁을 만나기도 하고 포로로 잡혀가기도 하고 나중에는 불구덩이가 되기도 하고 모든 재산도 다 잃어버리고 아내는 소금 기둥이 되고 나중에는 두 딸과 더불어서 아이를 낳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일의 결말을 가져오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인가? 아브라함의 초창기이다 보니까 아브라함에게 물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재산이 이집트 땅에서 많아졌다 하더라도 재산보다 롯을 뒤로 밀려놓다니, 그러다 보니 이 일이 벌어진 것 아니겠느냐. 성경은 그 이야기를 가감없이 그대로 다 기록을 하면서 후세들에게 무엇이 중요한지 알아야 된다. 아무리 재산이 중요해도 가족보다 중요해서야 되겠느냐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은 아니겠는가. 오늘 본문도 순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을 했고 광야 40년 동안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단강 동쪽 땅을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을 합쳐서 땅을 접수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요단강 동쪽 땅이 지금 이들의 목적지가 아닙니다. 요단강을 건너가서 서쪽 땅을 접수하는 게 이들의 목적인데, 요단강 동쪽 땅은 목초지가 아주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목초지를 탐을 내는 지파가 생겼는데 루벤 지파와 갓 지파였습니다. 모세에게 갑니다. 우리 이 땅에 그냥 정착하게 해 주십시오. 그랬더니 모세가 탐탁치 않아 하는 것이죠. 우리의 목적지는 요단강 서쪽 땅, 거기 모든 민족이 다 달려들어서 전쟁을 통해서 땅을 접수해야 되는데 너희들은 그럼 여기에 이 좋은 땅에 그냥 남아있겠다는 이야기냐 하면서 별로 마음에 들어 하지 않죠. 그러자 루벤 지파와 갓 지파가 모세를 설득하면서 세 가지 대안을 제시합니다. 첫째는 이 땅에 남겨진 가족들을 위해서 어린아이들을 위하여 집도 짓고 그리고 가축들을 위하여 울타리 우리도 만들어 놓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리고 요단강을 함께 건너가겠습니다. 건너가서 싸우겠습니다. 싸우되 우리들이 가장 앞장서서 싸워주겠습니다. 전쟁이 끝날 때까지는 요단강 동쪽으로 되돌아오지 않겠습니다. 세 번째, 요단강 서쪽 땅에 가서 전쟁을 통해서 땅을 얻었다 해서 그 땅에 지분을 요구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전쟁 끝나면 우리는 동쪽으로 그대로 지분 하나도 없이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모세가 허락을 했다는 이야기인데 여기에 순서가 등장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세밀하게 안 보시면 눈치챌 수 없는 이야기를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24절부터 읽었습니다만 조금 더 앞부분으로 올라가면 루벤과 갓지파가 모세에게 제시하는 첫 번째 대안 32장 16절 말씀이 이렇습니다. 그들이 모세에게 가까이 나와 이르되 우리가 이곳에 요단강 동쪽에 우리 가축을 위하여 우리를 먼저 짓고 우리 어린아이들을 위하여 나중에 성읍을 건축하고. 순서 보셨습니까? 아브라함과 롯이 갈라지기 직전에 재산을 먼저 살폈던 것과 지금 비슷한 이야기입니다. 물론 아이들을 위해서 집을 짓는 거, 이것은 조금 더 복잡할 수 있고 양이나 소 울타리 만드는 거야 간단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서가 이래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수정 보완하면서 하는 이야기가 오늘 보면 24절입니다. 너희는 어린아이들을 위하여 성읍을 먼저 건축하고 양을 위하여 우리를 나중에 지으라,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순서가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재산이 좋아도 가족, 아이들을 먼저 살펴야지. 아무리 이게 말이 안 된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아무리 재산이 좋아도 가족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이런 제안을 받은 루벤과 갓지파가 어이쿠야 했던 것이 분명합니다. 모세의 말을 듣고 나서 그제서야 자기들도 순서를 바꾸죠. 그게 바로 26절이었습니다. 우리의 어린 아이들과 아내와 양떼와 모든 가축은, 지금 순서가 이랬습니다. 어린 아이들과 아내, 가족을 먼저 이야기하고 양떼와 모든 가축을 뒤쪽으로 포진시켰습니다. 무엇이 중요한가? 모세를 통하여 어이쿠야 깨닫게 된 것이고 그때서야 수정보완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제가 최근에 인터넷에서 본 사진이라고 그럴까, 장면 하나가 제가 볼 때 이 최고였습니다. 친구가 돈 걱정 안 하고 살고 싶다고 하길래 돈은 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너나 걱정하라고 말해줬다. 이야, 그러고 보니까 돈은 잘 있다는 것입니다. 잘 있다는 것입니다. 백성들이 기르는 양이나 소는 주인 멀리 떠나지 않습니다. 울타리 굳이 그렇게 제대로 안 만들어도 걔네들 그냥 그 곁에 머물러 있을 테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사실. 돈은 통장에 잘 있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그런데 돈 걱정하다가 몸 망가지고, 돈 걱정하다 가족이 배제되고, 돈 걱정하다 가족이 찌그락찌그락하고 이런 일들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중요한지 아십니까? 아무리 그것이 중요하다 하더라도 가족보다 더 중요하지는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자녀들의 위치는 어디쯤 되십니까? 회사나 일터보다, 취미나 놀이보다 밀려나 있으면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남편에게 있어서 아내의 위치는, 아내에게 있어서 남편의 위치는 어디쯤 될까요? 제 아들내미가 한 두어 달 만에 어제 집에 왔어요. 저녁 때 집에 가만히 이렇게 앉아 있는데 아들내미가 저한테 뭔가를 요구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아, 그래? 그럼 내가 당연히 해줘야지. 그랬더니 옆에 있었던 아내가, 아니, 아들이 요구한다고 그렇게 쉽게 그걸 허락을 해주네? 그랬더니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잖아. 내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내는 한 두 명쯤 되시는가 봅니다. 예. 어디에 숨겨놨는지 한번 좀 보여주시죠? 그러더라고요. 아, 아내를 놓치면 안 되지. 아내를 놓치면 안 되지. 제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웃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무엇이 중요한지 아십니까? 아무리 재산이 중요해도, 아무리 돈이 중요해도 가족보다 더 중요할 수는 없다는 이야기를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이 우선입니까? 여러분들, 그러면서 제가 묻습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은 몇 번째 정도 되십니까? 우리의 예배는 다른 것들과 더불어서 몇 번째 정도 되십니까? 순서가 중요합니다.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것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예배보다 더 중요한 행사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아무쪼록 하나님 우선으로, 그리고 예배 우선으로 살면서 가족들과 더불어서 이 좋은 여정 행복으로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주제, 감사가 먼저입니다. 신앙 좋은 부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대판 싸운 거예요. 몇 날 며칠 동안 서로 대화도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아침밥 뭐 먹을 생각도 안 하고 남편은 그냥 출근해버리고, 그리고 저녁 때가 되면 남편은 집에 들어와서 서재에 들어가서 문 꽝 닫아버리고 서로 대화도 없이 그렇게 한 일주일 정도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이 서재에 들어가서 이것저것 인터넷 검색을 하다가 인터넷 서점을 들어가서 이것저것 책을 보다가 보니까 책 제목이 하나 들어왔는데, 아, 내 안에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책이었습니다. 아, 이 책을 아내가 읽어야 되겠다. 아내가 하나님이 저 속에 있다면 나한테 저러면 안 되지. 내 아내가 저 책을 읽으면 분명히 변화되어서 이 다음부터 나한테 잘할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즘은 저녁에 책 주문하면 다음 날 옵니다. 인터넷 서점으로 책을 주문한 거예요. 그리고 다음 날 아침에 출근을 했습니다. 그리고 회사에 앉아서 퇴근 시간을 기다립니다. 그 책이 배달되어 왔겠지. 아내가 다는 못 읽었더라도 제목이라도 보고 뭔가 깨달음이 있겠지. 내가 들어가면 이제 잘하겠지 하는 마음을 가지고 퇴근을 했습니다. 아내의 반응은 시큰둥합니다. 다시 또 서재로 들어갔습니다. 서재로 들어가 보았더니 낮에 아내가 남편이 읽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면서 서점에 가서 사다 놓은 책 한 권이 책상 위에 턱하니 있는데 책 제목이 뭔지는 아시겠죠? 아, 내 안에 하나님이 없다. 그러고 보니까 내 안에 하나님이 없다는 이 책을 남편은 아내가 읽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아내가 바뀌었으면 좋겠다. 아내는 남편이 읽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남편이 바뀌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그러고 보니 똑같은 책이 그날 그 집에 두 권이 생겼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이 책을 쓴 저자는 왜 이 책을 썼을까요? 네 안에 하나님이 없는 것 같아. 그러니 그따위로 살고 있는 것이지. 이 책 읽고 변화받아야지. 이런 의도를 가지고 그 책을 쓴 것은 아닙니다. 나를 발견하라는 것이죠. 이 속에 하나님이 있는가 없는가, 이 속에 사랑이 있는가 없는가, 이 속을 뒤집어서 나를 변화시키고 내가 새롭게 살아갈 수 있는 꺼리를 만들라고 그런 책이 나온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고 보니까 감사가 그렇습니다. 인생의 거의 모든 문제는 감사를 잃어버린 순간부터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가족 간의 문제도, 교회에서 다양한 문제도 감사를 잃어버린 순간부터 다양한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한국인의 의식구조라는 책을 쓴 이규태 씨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한국인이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질병은 감사 결핍증이라고. 가게에 가서 물건을 샀는데 그러면 가게 주인이 고맙습니다 하면 되는데 또 오세요 그런다는 거예요. 감사합니다로 끝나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고. 또 오세요라고 하는 것은 또 와야 내가 돈을 벌고 내가 잘 되는 것 아니겠느냐, 이런 심보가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들에게 장난감을 선물했더니 아이들이 감사합니다 하고 끝나야 되는데 아싸 하고 그냥 방으로 들어가 버리더라는 것입니다. 감사 결핍증이 우리나라 우리 민족에게 있는 것 아니겠느냐. 무엇보다도 감사가 먼저입니다. 성경을 보았더니 시편 50편 14절과 15절 말씀이 이렇습니다. 먼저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네 세원을 갚은 다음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환난 날이 닥치고 기도 제목이 있고 무조건 매달리는 거 좋아합니다. 그런데 감사가 있었는가 생각을 해보면 평소 삶에 있어서 감사가 빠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부르짖기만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시편 기자는 감사가 먼저라고. 감사를 회복한 이후에 주님 앞에 매달릴 때 그것이 응답이 될 가능성이 더 높은 것 아니겠느냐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와 비슷한 이야기, 예레미야 30장 19절 말씀을 보았더니 그들에게서 감사하는 소리가 먼저 나오고 즐거워하는 자들의 소리가 나오리라. 이후에 내가 그들을 번성하게 하리니. 이게 순서입니다. 이게 정답이고, 아무리 많은 기도 제목들이 있다 하더라도 번성을 달라는 기도를 아뢰기 전에, 존귀를 달라는 기도를 아뢰기 전에 감사 소리가 먼저 나올 때 나머지는 줄줄이 사탕으로 달려 나온다는 것이죠. 그게 바로 마태복음 6장 33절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들려주셨던 메시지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게 바로 진리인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바쁘고 시급해도 순서가 있다고 성경은 거듭거듭 말씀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도 조급합니다. 그러다 보니 너무나도 자주 순서를 바꾸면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이제 말씀 정리합니다. 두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순서가 중요합니다. 자녀들의 위치는 어디쯤일까요? 가족들의 위치는 어디쯤일까요? 일터나 재물보다 뒷전으로 밀려나 있는 가족들, 자녀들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위치는 몇 번째입니까? 예배는 여러분들의 다양한 행사, 이러한 것들에 있어서 몇 번째입니까? 순서 중요합니다. 두 번째, 순서 중에 가장 우선해야 할 것이 있다면 감사 아니겠는가? 감사는 고구마 줄기 같아서 감사를 잡아당기면 나머지는 줄줄이 사탕으로 올라오게 되어 있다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가족이 우선이고요, 하나님이 우선입니다. 그리고 예배가 우선입니다. 그런 예배를 통해 감사를 우선할 때 나머지는 선물로 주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 우리를 불러 주시옵시고 이 예배를 통하여 은혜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관련된 순서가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순서 중에도 감사를 우선적으로 회복해내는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